2000년대 사람들도 그랬지. 2010년? 그때 사람이 태어났냐? 아, 진짜. 2010년에 사람이 태어났대 얘들아. 아, 진짜.
A few inches later.
야, 너 롤은 아냐? 롤은? 너 롤은 아냐고마. 아, 라떼는 롤이 대박이었는데 너 오버워치는 아냐? 아, 이 새끼들. 야, 라떼는 오버워치였어. 그러다 저기 뒷방에서
컴퓨터 게임은 스타크래프트지.
할아버지 주무세요.
컴퓨터 게임은 스타크래프트라니까.
그럴 수도 있어. 아무튼 라떼는 갑자기 돼지밥 먹고 싶네. 갑자기 그 월드컵 얘기하니까 돼지밥 먹고 싶다? 이거 이해한 사람 다 틀이야. 이봐, 알아듣지 애들. 물음표 치는 애들이 진짜 모르는 애들이고, 모르겠는데 하는 애들은 어금니 터진 애들. 이악 물어가지고 어금니 터진 애들이고, 그 물음표 치는 애들이 진짜 모르는 애들이야. <laughs> 옥메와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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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옥메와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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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난 진짜 그때 광고 보고 정말 충격이었어. 무슨 광고가 저래? 옥메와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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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나 이게 광고 왜 미친 건 줄 알았어 진짜 그때. 정신 나간 사람이 저 광고 만들었나? 옥메와까 우리 아버지가 만드셨는데? 아니 저 아니! 아, 잠깐만. 죄송합니다. 그게 너무 좋은 노래를 듣다 보면 정신이 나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내가 웬만해서는 진짜 CM송 듣다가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없는데, 와, 진짜 서우씨의 재발견이랄까? 진짜 다시 들어도 좋아. 나 요즘 모닝콜이잖아. 오, 아, 옥메와까 옥메, 어 좋아, 어 좋아, 어 좋아. 옥메와까 옥메와까. CM송이 잊혀지는 게 훨씬 많은데 10여 년이 훨씬 지난 지금까지도 내가 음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? 이거는 장난 아니지. 이 정도면 됐나? <clears throat>